장안동 헤리타 신혼부부 적극 추천 매물. 스윙형 중문, 깔끔한 분위기에 넓은 거실, 투룸 대비 넓은 사이즈는 확실하네요. 시스템 에어컨 전열교환기 설치, 냉장고 자리 확보된 일자형 주방, 양창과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된 안방, 시스템 에어컨 붙박이 수납장이 설치된 작은 방, 수납 공간 충분하겠네요. 별도로 마련되어 있는 세탁실 겸 보일러실, 완벽한 샤워부스가 설치된 메인 욕실. 장안동에서 투룸을 찾고 계신다면 연락주세요. 분양 문의는 빌라홈즈.